나 좀 떨려요.
응. 그러니까 그냥 앉으면 되죠?
떨려.
저 엉덩이 껴서 안 나올 것 같은데?
야.
<laughs> 자, 이춘자 어머님의 행복을 위하여.
이춘자 어머님의 행복을.
오, 오,
어, 뭐야.
손잡이를 잘 잡으면 돼요? 진짜? 갈 수 있어요? 진짜?
우리 춘자 어머님의 행복을 위하여.
춘자 어머니 행복을 위하여. 행복하세요.
무슨 소리는커녕. <laughs> 자유고 뭐고. 아니, 어머님이 제일 소리 안 지르더라.
아니 이게 그리고 제가 제일 무서웠던 것 같고,
우리 막 근데 한 번 더 탈까 봐.
아, 더 타야죠 이건.
완전 재밌다.
어머니 한 번 더.
예.
와, 진짜 너무 재밌는데?
아니, 그렇죠.
시원하고 짜릿하게 미끄러지는 이 겨울놀이에 아이들처럼 지칠 줄 모르고 한참이나 깔깔거리며 놀았는데요.
와, 이것도 괜찮다.
재밌어. 여럿이 타도 더 재밌네.
아니, 어머니 덕분에 갑자기 그냥 어렸을 때로 그냥 돌아간 것 같아요.
맞아요. 어릴 때.
예.
나 덕분에도 그렇고 딸 아들 때문에 아주 오늘 하루가 진짜 즐거웠어요.
예? 예. 어?
<laughs>
예.
이만하면 어머니 겨울방학 추억 만들기 성공이죠? 한바탕 놀이가 끝난 후 마지막으로 아들과 딸이 준비한 대망의 특별 선물을 드릴 차례입니다.
어머님 누워보세요.
아니, 안 들어가고.
어머님, 이제는 이걸 하셔야 돼. 절대로 건조하게 두시면 안 돼요. 이런 거 잠깐만 붙여놓고 이왕 누워 계시는 거 잠깐 이렇게 감고 명상을 좀 취하세요. 명상. 이제 예뻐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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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젊어진다, <laughs> 젊어진다 생각하시면서 잠깐만 계세요. 양쌤이 어디 갔나?
아까부터 양쌤이 안 보이는데요? 어머니 몰래 아들과 딸이 뭔가를 준비하고 있었네요.
얼굴에 팩 붙여놨어요.
아, 그래요?
좀 빨리 서두셔야 돼요.
아, 빨리 해야 돼.
저 팩은 15분 뒤에 떼야 되거든요.
아, 15분이요? 빨리 해야겠네. 아니.
끌고 있을 테니까 15분밖에 없어요, 시간.
아, <laughs> 그래. 15분. <laughs> 알겠어요.
양쌤, 서둘러야겠어요.
제가 원래 이런 거 조립은 엄청 좋아하는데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근데 이게 첫 단추를 잘못 끼면 계속 좀 잘못돼요.
그런데 아까부터 계속 나사가 헛도는 게 뭔가 이상한데요.
오른쪽. 그치, 그치.
원래 오른쪽 돌리는 거 알고 있었죠. 이게 혹시나 피디님 잘 보고 계시나 이게 확인한 거예요, 지금. 예, 어휴.
이런 거 안 해보신 티가 확 나네.
<laughs>
레고랑은 다르지.
레고랑은 조금 규모가 큰데요? <laughs> 이게
보아하니 딸이 시간을 더 끌어줘야겠죠?
맞아, 맞아. 그 흐름만 알면 되는데 뭐
이제 우리가 내적 만족을 해야 할 시간이에요.
즉석에서 어머니만의 한글 교실을 열었습니다.
자, 어머니 여기 앉아보세요. 여기 앉아보세요. 자, 어머님. 이게 냉장고라는 거 아시고, 냉장고. 하루에 어머님 우리 냉장고 되게 많이 열잖아요. 그때마다 어머님이 그냥 왜 그거를 눈으로 찍는다 그래요. 이렇게 우리 사진 찍듯이 매일매일 어머님이 이걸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걸 알아볼 수 있으실 거예요. 냉장고.
예.
자, 그리고 어머님 아들, 일일 아들 직업이 뭐죠? 하는 일이.
의사 선생님.
의사죠. 아들 직업의 첫 글자를 아신 거야. 아, 내 아들 양혁재. 양혁재 의사.
그 의사 아들 양쌤은 여전히 조립과 사투를 벌이고 있네요.
이런 거 찍지 말고.
내가 봤을 때
알아서 편집으로 좀 이렇게 빨리 빨리 한 것처럼 이게 좀 보여주실 거죠? <laughs> 다다다다다다 이렇게 하는 걸로.
점점 시간의 압박이 크게 다가오는 양쌤.
E E M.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어지자 맥가이버 아니 양가이버로 돌변했는데요. 최선을 다해 우리 춘자 어머니를 위한 스페셜 선물을 뚝딱 조립해내고야 말았습니다.
자, 완성했습니다. 다 됐어요.
어? 뭐가 다 됐다는 거지?
우리 어머님 눈 가리고 잠깐 여기 들어올 수 있을까요?
네. 아, 눈을 가리고?
네.
아니, 또 뭘 하시려고 또 의사들이. 우리 의사들이 또.
눈까지 가리니까 기대가 더 높아지는데요.
어머님 조심.
네.
조심.
어머니 손잡고.
잡으시고. 자.
자, 어머님 이제 눈 뜨세요.
어머님. 하나, 둘, 셋.
둘, 셋, 짜잔!
와.
아, 공부하는.
어머니가 평생 꿈에 그리던 한글 공부를 잘하시라고 아들과 딸이 인생 첫 번째 책상을 선물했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화이트보드도 있어서 요거, 예, 요걸로 해서
연필도 많아라.
자, 어머님.
쓰시는 거거든요. 예.
아들 이름 써드릴게요.
네.
양, 저기 이응이에요.
예.
이응, 제, 제에다가
그리고 지으시죠? 그다음에 애. 양혁재예요. 아들 이름이. 그리고 어머님 저는 강성연이에요.
아이, 잘하신다.
이렇게 서로의 이름을 마음속에 새깁니다.
아, 너무 잘 쓰셨어요.
너무 잘 쓰신다.
<laughs>
아유, 글씨체도 귀여우시다.
너무 잘 쓰시는데요.
너무 잘 쓰시신다.
네.
아, 됐다.
언제 이걸 이렇게 떼?
저요?
아유, 예.
아까 우리 성현 씨가 어머님하고 팩해주고 그랬었잖아요.
예.
그때 이제 열심히 몰래 와가지고 어머님 깜짝 놀라게 드리려고 열심히 조립했어요.
예. 그렇게 깜짝 놀랐어요. 저 방에 있던 거 올려가고.
없던 게 갑자기 그냥 책상이 딱 생겨서.
<laughs> 갑자기 없어지고.
어머니 돌려보세요.
아들, 딸 덕분에 한글 공부에 천군만마를 얻은 어머니, 공부할 의욕이 샘솟는데요.
된 것 같다. 이런 소리가 나면
아, 야,
그렇죠. 아 하면서 이렇게 1번 이렇게 내리고 아 하면서 옆으로 쓱.
아,
마치 학교에 처음 입학한 1학년이 된 것처럼 글자를 써보는 마음이 두근거립니다.
아, 이게 아예요. 그렇죠. 아, 쭉 옆으로. 요.
유, 예,
아들이 만들어준 이 책상에서 이렇게 어머님이 꼭 해보시는 거예요.
예, 예,
아셨죠?
네.
예, 쑥.
약속! 도장!
네.
아들하고도.
<laughs> 약속 도장.
아들하고도. 포기하지 마시고요, 어머니.
예, 예,
네. <laughs> 어머니 새롭게 이제 학생 되신 느낌이 딱 들죠?
예,
진짜.
네.
예, 예.
네.
너무 좋아.
이춘자 학생.
네.
예.
<laughs> 고생을 많이 하셨으니까.
<laughs> 아유, 어떻게나 우리 아들 딸.
아이고, 네.
<laughs>
며칠 후 의사 아들이 있는 서울의 병원에서 춘자 어머니를 다시 만났습니다. 큰 며느리가 옆에 딱 붙어서 지켜주니 든든하시죠?
긴장은 조금 되는데 괜찮아요.
그래요. 그렇겠지. 걱정하지 마시고 한숨 푹 자고 일어나면 수술 다 잘 돼 있을 거예요. 아들만 믿어요. 예.
보다 정확한 상태를 알기 위해 정밀 검사를 받았는데요. 특히 자주 부었던 어머니 무릎은 어떠신가요?
우리 어머님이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좀 많이 안 좋으세요. 그래서 근데 희한하게도 이제 오른쪽 다리는 안으로 들어와서 변형이 진행돼서 바깥쪽에 관절염이 많이 진행됐고요. 그 다음에 왼쪽 무릎은 O자형 다리가 돼서 안쪽이 또 관절염이 왔어요. 그래서 과장되게 가면 다리가 이렇게 휘어진 거죠. <laughs> MRI를 봤더니 물도 많이 차 있고 염증도 꽉 차 있고 뼈의 변형도 심하고 십자인대까지도 다 끊어져서 없으세요. 그래서 이게 무릎이 이제 덜렁덜렁 거리는 이제 불안정성이 많이 심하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왼쪽 무릎은 또 왼쪽 무릎대로 안쪽에 관절염이 좀 많이 왔어요. 그래서 왼쪽도 아마 일주일 있다가 오른쪽처럼 인공관절을 하시게 되면 양쪽 다리가 아주 반듯하게 똑바라지시면서 어머님이 아주 잘 걸으실 것 같아요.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올라오시느라고 그냥 고생하셨어요.
네, 아유.
예. 어떻게 검사하는데 뭐 힘들거나 몸살 기운 있거나 그런 건 없으셨고?
아니요, 그런 거 없어요.
괜찮으셨어요?
예.
그때 그 썰매 타느라고 몸살 나신 거 아니에요? 집에 가서?
아니요.
싱싱하셨어요.
괜찮았어요?
예.
아, 제가 그럼 여기 앉으셔서 검사한 것 좀 설명 좀 드릴게요.
예.
더 이상 의지할 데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옆에서 보면은
설명을 듣던 어머니가 갑자기 준비해온 걸 꺼내시는데요.
아니 뭐, 이거 뭐예요 이게?
아니, 이리 바꾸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이거 무거워.
뭐 아무것도 줄 게 없어서 우리 아들 농사 지은 걸 내가 성의껏 가져왔지.
예. 예. 웬일이야. 농사 지은 거 직접 가져오신 거예요?
<laughs> 농사 지은 거 고구마.
잠깐만요. 예. 아니, 근데 그거보다 어머님이 편지를 쓰신 거예요?
<laughs> 예.
그럼 저희가 그 만들어드린 그 책상에서 하나하나 한 글자 쓰신 거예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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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진짜 감동이다.
너무 고마워가지고. <laughs>
네. 떨려. <laughs> 두두두두 짠. 오, 너무 잘 쓰셨다. 양혁재 아들 수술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춘자. 야, 너무 이쁘게 잘 쓰셨어요. 정자로. 어? 어머님 진짜 이거는 제가 소중하게 잘 간직할게요. 그죠?
예.
세상에 이게 하나밖에 어머님이 처음으로 이게 <laughs> 카드를 써주셔서 그냥 주셨네.
어머님이 직접 글 쓰신 거고, 예, 인증샷 요거.
네. 아, 영상 찍으신 거예요?
예, 예.
아, 너무 귀엽다.
공부하고 계시는 거. 엄마, 뭐 하고 계세요?
공부해요.
공부하고 계세요?
예.
아이고, 뭐 쓰시게요?
선생님 이름이요?
보고 쓰시는 거예요?
보고 써야지 임금은 못 써요.
아유.
아직 익숙하질 않아서요. 양석재? 아들.
서툴지만 어머니 마음을 꼭꼭 눌러 담은 핑크빛 러브레터네요.
너무 이쁘시다.
의사 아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글로 표현해 전할 수 있으니 이런 행복이 또 없습니다.
<laughs> 예. 너무 이쁘다.
드디어 수술날 춘자 어머니가 앞으로 더 멀리 다니시며 마음껏 배우실 수 있도록 인술로 최선의 선물을 드리는 의사 아들입니다.
이 안에 들어와서 보니까 손상이 너무 심해서 수술이 조금 또 난이도가 높은 수술이었는데 그래도 비교적 잘 돼서 결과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건강한 모습으로 해서 가족들하고 그 행복한 추억들을 많이 많이 또 글로 남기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머니의 멋진 자서전이 나오기를 우리 아들이 응원하겠습니다. 어머니 화이팅!
겨울처럼 혹독한 인생을 살았지만 이름 속에 봄을 품고 살아온 춘자 어머니. 앞으로 어머니가 쓰시는 러브레터에 더 많은 사랑 고백이 가득하길 응원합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